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진행을 맡은 MC 김세연입니다. 근데요, 원장님, 시청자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온다 리프팅 시술 조금 생소할 것 같기는 해요. 기존의 리프팅 시술과 좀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이런 게 좀 궁금할 것 같거든요.
오늘 알려드릴 온다 리프팅을 짧게 소개한다면 마취 없이도 시술받고 효과도 좋은 리프팅이다, 이렇게 소개시켜 드릴 수 있어요. 또 기존의 리프팅은 울쎄라의 초음파, 써마지의 고주파가 아닌 극초단파를 이용해서 피부 속에 있는 수분에 의한 진동, 이 진동의 열을 이용한 microwave 방식의 리프팅입니다.
근데 원장님께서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는데 microwave 전자레인지 아닌가요? 극초단파? 이게 뭔가 단어들이 조금 어려워서 이 원리를 조금 더 쉽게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극초단파는 전자레인지의 파장을 이용한다 생각하시면 이해하기 쉬우실 거예요.
아, 바로 이해됐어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전자레인지에 음식을 넣고 돌리면 만져보면 겉은 그렇게 뜨겁지 않은데 속은 굉장히 뜨거울 때가 있잖아요.
아, 맞아요.
그게 바로 온다 리프팅의 원리입니다. 그러니까 즉 표피에서의 에너지 소실은 줄이면서 원하는 지점에 가열을 유도하게 되면 콜라겐 증식, 지방 분해 등을 유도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는 거죠.
여기서 저는 또 궁금한 게 원장님, handpiece의 또 종류가 좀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이 handpiece는 좀 어떤 종류가 있을까요?
3mm와 7mm 두 가지 handpiece가 있는데 3mm handpiece는 피부 진피층에 에너지를 전달해서 피부의 탄력과 콜라겐 형성에 도움을 주고, 여기까지는 일반적인 리프팅 시술하고 비슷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좀 다른 게 7mm handpiece가 있어서 조금 더 깊은 피하 지방층에 에너지를 전달시켜줘요. 그래서 피하 지방층까지 에너지가 도달이 되면서 지방세포를 분해하고 탄력 있고 젊고 쌩쌩한 콜라겐 세포 생성을 돕는 것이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원장님, 운동도 열심히 하고 식단도 열심히 했는데요. 절대 안 빠지는 부위가 있더라고요. 여기 앞에 여기살, 팔뚝살, 브래지어 라인 이런 데 진짜 안 빠지더라고요. 그런데도 좀 지방을 어떻게 좀 이렇게 쏙쏙 빼주실 수 있을까요?
물론 가능하죠. 그러니까 7mm handpiece는 이중턱 개선뿐만 아니라 복부, 팔뚝, 러브핸들, 브래지어 위아래 라인에도 시술이 가능해요.
그리고 제가 또 원장님 여쭤보고 싶은 게 있는데, 사실은 이 리프팅 시술하면은 가장 걱정되는 부분이 통증이더라고요. 이 온다 리프팅 혹시 많이 아픈 거 아닌가요? 통증은 어느 정도인가요?
실제로 시술 받으면서 코를 골면서 주무시는 분도 많고요. 굳이 표현을 하자면 속에서 올라오는 열감, 시술 받고 나서 사우나 하고 나서의 기분 좋은 열감이 있다라고 표현하시는 분들도 꽤 있으세요. 그리고 마취가 이렇게 전혀 필요 없어서 편하게 받을 수 있는 리프팅 시술이고요. 또 시술이 빠르게 진행된다는 점도 또 하나의 장점입니다. 또 온다는 80kJ의 에너지를 사용하는데 16분 정도 걸리는데, 예를 들면 써마지의 경우는 600샷 기준으로 40분의 평균 에너지가 40에서 50kJ 정도예요. 그거에 비교해보면 더 많은 에너지를 짧은 시간에 통증 없이 넣을 수 있다는 거죠. 물론 작용 기전이 달라서 어떤 것이 어디에 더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는 없는데, 데이터만으로는 더 많은 에너지를 더 짧은 시간에 넣을 수 있다는 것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통증 걱정도 없고 단시간에 이렇게 또 시술을 받을 수 있고 리프팅에서 고민하셨던 분들은 진짜 관심이 안 갈래야 안 갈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저는 또 이렇게 들어봤을 때 점심시간에 밥 안 먹고 시술 받고 와도, 근데 이렇게 너무나 좋은 시술들을 어떻게 리더스 피부과에 도입을 결정하게 되셨어요?
그렇죠. 그런 분들 많으세요. 저는 레이저나 기기를 도입할 때 이게 안전한지 여부를 체크하기 위해서 남편을 <laughs> 먼저 해봐요. 저희 남편은 대개 남자분들이 그러하듯이 통증에 굉장히 민감하거든요. 아픈 걸 못 참아요. 근데 시술을 받으면서 하나도 아프지 않고 하자마자 바로 효과가 나타나니까 이건 꼭 사라고, 무조건 사라고.
어머, 당장 사라고.
예, 사실 처음에는 너무 고가의 장비라서 사지 않을까 했었는데 바로 계약했습니다.
<laughs> 네. 네네. 어머. 정말 즉각적인 리프팅 효과까지 볼 수 있다니 여러분, 정말 기회가 된다면 상담이라도 받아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지금 강하게 드는데요. 근데 원장님, 얼마나 또 어떻게 받아야 되는지 간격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좀 궁금하실 것 같아요.
한 번만 받아도 효과는 좋지만 3, 4주 간격으로 3회에서 5회 정도 반복 시술 받으면 훨씬 효과가 좋죠.
네.
처음에는 한 달에 한 번 받으시고 그 다음에 2달에서 3달 간격으로 유지 치료를 받으시면 리프팅 효과가 훨씬 좋아요.
아, 그리고 원장님, 리더스 피부과의 대표적인 안티에이징 시술 중 하나가 울써티잖아요.
예.
온다 리프팅을 울써티랑 좀 같이 시술 받아도 괜찮을까요?
너무 좋죠. 그렇게 시술을 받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에는 울써티 했는데 지금 온다 리프팅을 같이 해서 울써티 온, 울쎄라랑 써마지는 1년에 한 번 받으시고 티타늄하고 온다를 번갈아 가면서 계절별로 한 번씩 받으시면 굉장히 up된 효과가 나타나죠.
야, 원장님께서 이렇게 스케줄까지 <laughs> 알려주셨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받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온다리프팅 얘기를 사실은 들으면 들을수록 정말 귀에 꽂히는 그런 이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리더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께 온다 리프팅에 관해서 좀 정리를 해서 말씀을 좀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요즘 리프팅 시술에는 다양한 장비가 있는데 그게 누구에게나 다 좋은 장비는 없어요. 어떤 사람에게는 온다 리프팅이 필요하고 어떤 사람에게는 다른 장비 시술이 필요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리프팅 시술 경험이 많은 피부과 전문의에게 진단을 받고 치료받기를 권해드리고 있습니다. 내 얼굴은 소중하니까요.
최근 정말 핫하다는 온다 리프팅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풍부한 임상 경험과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 피부과 전문의와 상담을 통해서 본인의 피부 타입과 상태를 먼저 상담을 받아보시고 맞춤 솔루션으로 시술 받아보시는 거 적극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인데요, 여러분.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아름다움의 시작 리더스 피부과 MC 김세연이었습니다.
아름다움의 시작, 리더스 피부과 명동점 장경희 원장.
감사합니다.